안녕하세요. 오늘은 닌텐도 언박싱을 하려고 합니다. 그럼 꺼내볼게요. 가방부터. 이 가방, 그다음 닌텐도, 이, 이 닌텐도랑 이거 이건 놔야 돼. 그다음에 칩이 여기 있는데 별의 커비, 그다음에 마리오 백, 백 가지 뭐야 이거? 이거 뭐야? 아, 백 가지 미니게임 들어있는 거랑요. 음, 요거는 카드, 이거는 축구입니다. 이거는, 이거는 뭐 손잡이 끼는 거? 여기까지 이렇게 세팅을 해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 끝.